아, 보나!
여보세요?
아, 혹시 있잖아.
네.
너 뭐 두 시에 약속 있다면서. 그럼 그 전에 두 시간이란 시간이 있잖아.
네. 네.
오랜만에 한 오 분 정도 얼굴 볼 수 있나? 줄 게 있어가지고 갑자기. 어, 아, 이게 십이 라운드 아까 내가 물어본 질문 있잖아. 이게 무슨 퀴즈 같은 거였어. 그런 거였는데 너가 딱 통과해가지고 약간 선물 같은 거 이렇게 비스무리한.
아, 상품 같은 건가요?
어어어 맞아 맞아.
아, 근데 제가 문제가 제가 아직 준비를 아무것도 한 게 없어가지고.
어, 아, 기다릴 수 있지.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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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유튜브에서 보던 인호 형은 미드충 아니라던데 다른 분인가? 아, 이거 시청자가 정해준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 조건 아니에요. 저 솔직히 말해서 이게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착함 끝. 아, 진짜 끝. 난 이거야. 아, 내가 원하는 여친 조건 난 솔직히 이거지. 난 이거면 돼 사실. 아, 정말로. 아, 하나 더 있다. 인성. 이거면 나는 그냥 프리 패스. 어, 하지만 우리 시청자들이 원하는 거는 어, 이렇게 시청자 말 들어야 되니까요. 맞죠? 아니 근데 빼빼로를 내가 왜 줘야 돼 얘들아? 아, 알았어 알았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자존심 상한. 아니 알았어. 예? 아니 엄마 안 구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난 너희들의 광대. 안경 써야겠다. 오랜만에 귀엽게 보이게. 아, 쓰면 귀여워 나. 됐다. 야. 어, 존나 귀여워. 와, 씨. 귀염 뽀짝. 된다. 야, 오늘 확 그냥 썸까지 이렇게 진행시켜지면 어떡해 얘들아? 어? 빼빼로 파나? 아, 그냥 오백 원짜리 빼빼로 사줄까? 근데 그렇잖아. 나는 약간 좀 뭔지 알죠? 편의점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사주려고 그랬지. 어? 저기 존나 많다. 자, 이거 사자 얘들아. 꽃다발? 아직 아직 너무 오버 아니냐 꽃다발은? 꽃다발 미친놈인 줄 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안되겠다. 이걸로 갈게. 장미꽃. 내 꽃이 되어줘. 오케이, 좋았어. 만약 면접 불합격하면 그 자리에서 빼빼로 부수라고? 인성 파탄 났냐 너? 일단 열두 시 오십 분, 십 분 전 도착. 아주 매너 있는 친구고요 저요. 멘트? 아니 근데 존나 야 얘들아 오랜만에 만나는 거 이게 맞아? 아, 이것도 존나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일단 해본다. 음. 이러다 또 한 명, 한 명 손절당하는 거 아니겠지? 근데 본인은 뜬금없긴 하겠다. 아, 그러니까 나도 뜬금없어 얘들아. 갑자기 뭐 어, 이상형 컨텐츠 했다가 갑자기 전화했는데 그걸 다 통과하고. 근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 어? 보나! 어, 안녕! 어, 진짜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네, 안녕하세요.
음. 아니 나도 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보게 될 줄 몰랐어.
네. 저도.
어, 아니 나는 이게 방, 어떻게 된 거냐면은 방송하다가 하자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그게 너가 이렇게 다 될지 몰랐지.
네. 네.
왜 엄청 까다로운 조건들이었거든.
아, 아, 진짜요?
시청자들이 정한 거야? 내가 정한 게 아니라.
저도 합격할 줄 몰랐어요.
아 진짜?
네.
근데 아직 남았지.
뭐가 남아있어요?
어, 아 잠깐만 얘들아. 몇 번이었지 얘들아? 아, 너 문신 진짜 없어?
합격? 네, 문신 없어요.
아 보자. 이런 데 봐야 돼. 이런. 어? 오, 오 진짜 없네 문신.
네, 문신 없,
아, 자 목뒤 한번 볼게. 아, 없어.
없어.
오, 진짜 없어. 아, 그리고 아, 피부 진짜 하얗다 너.
네,
와, 씨. 그 태생적으로 하얀 거야?
네.
와, 너무 하얘. 다음.
머리숱 많, 머리숱 진짜 많은데?
아, 머리숱. 아, 만져봐도 돼?
네.
와, 머리숱. 오케이, 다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그거도 있네. C컵 이상.
그럼 이성, <laughs>
아, 아, 아 되, 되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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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만 해도 여러분들. 예. 자, 다음 또 뭐였죠? 만세, 아, 농담이고. 자기 입으로 했, 했잖아요, 여러분들. 뭐 거짓말 하겠냐?
박멸했어요, 진짜.
아, 정말?
네.
그러면은, 이거 어때? 나도 겨드랑이 보여줄게.
네.
너도 보여줘.
아니,
<laughs> 아, 이러면 되잖아.
아, 보고 싶지 않은데.
보여줄게. 어? 어? 아이, 봐. 야, 됐지. 아, 봤지, 내놔. 아, 이러면 되잖아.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 알았어. 이러, 이거는 그냥 넘어갑시다. 어, 이거 따뜻한 레몬티.
어, 감사합니다.
뜨거워, 그렇게 잡으면. 이렇게 해야지. 음. 난 뜨거운 물 모르는 남자라서. 아, 진짜 하나도 안 뜨거워. 지금 끓어오르고 있거든. 십 번이 뭐였죠, 여러분들? 아, 왁싱 유무를 어떻게 확인을 해요, 여러분들? 아, 그럼 잠깐만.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아, 이거 농담. 아, 이건 진짜 농담. 아, 농담이라고, 이 녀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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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농담. 음, 음, 농담. 너 담배도 안 피잖아, 맞지?
네, 담배 안 펴요.
오, 담배 안 피고 문신 없고 피부, 와, 피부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얗지, 얘들아? 진짜 하얘. 끝.
끝.
음, 그거면 됐어. 아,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너 더 이뻐진 것 같다? 아니, 얘가 더, 더 이뻐졌네. 음.
엄마?
아니, 나 줄 게 있어. 내 꽃이 되어줘.
응.
아, 빨리.
아니,
아, 아, 아 생각 좀 하고 자. 생각 좀 해.
생각하고 잡아야 돼요?
어, 그럼. 아, 내 꽃이 되어달라고 했는 건데?
뭐, 상품 아니고?
음. 아, 사장님 구경하시네. 아, 드라마 한 편 찍고 있습니다, 사장님. 아, 빨리.
네.
어허.
이어드리겠습니다.
아, 빼빼로 데이잖아. 아, 그래서 이거 빼빼로 사왔어.
네. 감사합니다.
음. 이것도 있어. 진짜 빼빼로.
오빠가 직접 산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어디서 주워왔겠니? 근데 직접 가가지고 골랐지, 얘들아. 백화점 가가지고. 음. 또 빼빼로 같이 먹어야 재밌거든요. 음. 사 먹을래?
네.
음.
맛있다. 맞지? 어? 왜 뭐가 얘들아?
아, 왜 꺼냈는지 알겠다.
뭘?
<laughs>
뭐가? 뭔 소리야? 아, 그냥 그냥, 그냥 먹으려고 꺼낸 거야.
음,
음. 보나 게임 좋아해, 게임?
네.
아, 좋아해? 아니, 무슨 게임 좋아해?
게임 다 좋아해요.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게임.
배그 이런 거.
아, 배그.
네, 충 무슨 게임 좋아하세요?
나? 나 빼빼로 게임 좋아해. 아, 진짜로.
그거 하려고 이거 꺼냈죠.
어?
이거 하려고 이거 꺼냈죠.
아니야. 아, 아예 오빠 뭐 검은 속내 있고 그런 사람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빼빼로 될 때 빼빼로 같이 먹어야지 이게, 이게 좀 가까워지고 한대.
아, 아,
편해지고. 응? 본인 오빠 어때? <laughs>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서. 아니 뭐 이런 질문도 못해?
오빠 멋있죠?
아, 그래?
네.
그럼 우리 빼빼로 게임 할래? 아, 진짜 그거 하자. 그냥 솔직하게 그냥 호감 있는 만큼만 딱 깨물고 어때?
호감이 있는 만큼.
어. 어때, 할래 말래?
네.
어, 그래? 누가 공격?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너부터 해.
끝, 끝!
응?
끝!
응? 아, 아 그래?
이제 오빠 차례잖아요. 뭐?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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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빼빼로를 그렇게 하는 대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깨물어야지.
아, 조금 조금씩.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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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한 번에 깨- 깨물면 그 뭐야 그게. 빼빼로 게임 아니잖아 그거는.
오케이, 좋아요.
아, 너 일단 해봐.
형님 일 센티미터만 넘기장.
내, 내 차례야. 아, 내가 호감 있는 대로 간다. 할 거야, 할 거야.
네.
아, 진짜지? 아, 오빠가 진짜 호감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입술 박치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네. 네.
어? 아, 오케이, 물어. 아, 무는 게 아니라. 아, 나 어, 해, 빨리 물어봐.
아, 아,
응. 간다, 눈 감아. 일로 와! 응, 응.
어.
호감이야, 호감 있는 만큼. 알았지? 음. 내가 더 많네, 호감이. 아니, 이제 존나, 야, 오늘 우리 진짜 처음 봤어, 이 새끼들아. 그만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근데 원래 빼빼로 게임 이렇게 하는 거야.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하고 다 멈추는 거야. 너처럼.
처음 해봤어요. 완, 완전 처음.
아, 진짜? 아, 그럼 한 번 더 해볼래?
좋아요.
어, 완전, 완전. 아니, 증거물을 먹었어. 내가 더 가까웠는데? 오빠가 다시 낫대요. 안 봐! 안 봐! <laughs> 청양이 형님 별 모르겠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죠, 여러분들 당연히. 심장이 쿵쿵쿵쿵 거리네, 얘들아. 어? 이제 내 차례야? 아, 이제 딱 내가 하고 마무리.
네?
알았지? 딱 호감 있는 만큼이야. 이게 백 퍼센트 그래프인 거예요, 여러분들. 호감이 이만큼씩 이만큼만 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어, 이거 뭐지, 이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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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laughs>
아이고, 약간 좀, 아, 내가 버릇, 버릇, 버릇.
이거 뭐?
아니야, 손, 아, 손 숨길게. 어, 간다. 전 마음 표현 다 했어요.
제가 더 큰 것 같은데?
아, 내가 더 작지, 무슨 소리야. 음.
오빠 거가 더 작다고요?
음, 내가 더 짧지.
하나도 안 보였는데, 전?
아니야, 너 여기서 한 요 정도 더 있었어.
아.
예? 그만해라, 이제. 적당히, 이씨. 어디까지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 녀석들 진짜. 자, 자주 보자. 다음에는 막 밥도 먹고 하자.
아, 좋아요.
어때? 근데 오늘은 진짜 한 두 시간 전에 내가 맞지. 나와준 거야, 얘들아.
완전 갑자기 나온 거예요.
완, 완전 고마운데? 진짜로? 너 이 친구 만나러 간다며.
맞아요.
친구 약속인데도 와줬어요, 여러분들. 짱 착하죠, 얘. 가기 전에 오빠 볼뽀뽀 한번 해줄 수 있어? 아, 농담이야. <laughs> 아, 농담. <laughs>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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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농담. 잘 가. 아, 이거 이태리식 인사법이야.
안 놔주는데.
어, 뭐라고?
안 놔주는데.
뭐 어떤 걸?
<laughs> 몸을 안 놔주는데요?
오 초 국룰.
아, 오초 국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등장하겠습니다.
가. 어, 연락할게.
안녕히 계세요.